시작해 주세요.
네, 그럼 이번엔 저 무신정권 대몽항쟁에 대해서도 한번 질문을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제가 그 무신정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무신정권 자체는 역사적으로 평가가 매우 나쁜 편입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물론 그 시작은 나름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고 쳐도 무신정권이 그 이전 문신들에 비해서 나은 점 없었을 뿐더러 오히려 기본적인 원칙과 기준이란 게 있기라도 했던 문신들과 달리 사실상 야만적인 수탈과 학살로 점철된 방식의 통치를 했던 것도 사실이고, 또한 결정적으로 문신, 무신들이라고 하면서도 외적의 침략에 제대로 대응, 전 대응하기커녕 강화도에 숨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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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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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다만 이 과정에서 어쨌든 무신 정권은 자기들이 하는 행동과는 별개로 공식적으로는 대몽항쟁 노선을 내세웠고 오히려 원종과 함께 권력을 잡은 문신들이 그 대몽항쟁을 단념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이 상황에서 저는 그때 대몽항쟁이 대몽항쟁을 단념하는 것이 정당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당시 고려로서는 그걸 더 이상 할 수가 없었고 또 저항했다고 쳐도 결국 남송의 선례를 보면 더 비참한 결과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원나라가 어느 정도 선에서 고려의 주권을 유지시켜 준다는 확실한 보증만 있었으면은
네. 음. 네. 음. 음. 음.
고개 숙이는 것도 아예 나쁜 행동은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교수님께서는 같은 무신 정권이 또 그거에 대해서 반대한 것도 사실인데 교수님께서 그러면 그 대몽항쟁의 정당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러니까 무신 정권이 대몽항쟁을 시작했잖아요.
네.
전 개인적으로 탁월한 선택했다는 봐요. 전략적으로는. 왜 그러냐면은 당시 고려 정권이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잖아요.
네.
근데 고려인의, 고려 정부 입장에서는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어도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진 않아요.
네. 어,
정치적으로는 타격을 입을지 모르겠지만 당시 고려의 모든 것의 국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백성들로 받던 세금이거든요. 일단 조용조가 될 수가 있죠.
아, 네, 그때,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를 통해서 움직이냐면 물길을 통해서 움직여져요.
네.
우리 한반도 내에서의 모든 물류망은 주로 낙동강 수로망 그리고 한강 수로망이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백 퍼센트가 바닷길이에요.
네.
그리고 특히 고려 같은 경우는 수도가 개경에 있기 때문에 남한강이라든가 북한강 그리고 특히 낙동강은 별 효용성이 없어요. 그렇다면은 모든 물류망은 전부 다 강화도를 통과해서 김포수로와 강화도 사이 또는 강화도 교동도 사이를 통해서 벽란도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교동도로 도보를 옮기니까 강화도로 교동 도보를 옮겼기 때문에 고려 정부로 봐서는 거의 대부분의 세수를 그대로 수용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전략적 선택이 옳았다고 보고, 그리고 좀 잘 알겠지만은 그 시기에 몽골은 굳이 고려와 전면전을 벌일 하등의 이유가 없었잖아요.
예, 그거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일단 무신 정권이 전략적으로 선택은 잘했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사십 년 동안 강도 정부를 꾸려가면서 그 기간 동안에 몽골 또는 원나라와 전쟁을 준비를 열심히 했는가? 또 한 가지는 그 과정 속에서도 백성들의 안전을 보장했는가? 이런 문제가 제기되는데 실질적으로 무신 정권은 그런 걸 하지 못했잖아요.
예, 네, 전혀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 이전에도 무신 정권이 가진 한계는 많은데 이 시기에도 무신 정권은 큰 일을 못하고, 예를 들게 되면은 입도책이라고 하잖아요. 입보책이라고 그러죠.
예, 입도 그것이
그렇죠. 그래서 섬에다가 백성들을 가서 농사를 짓게 하고 이런 방법도 취하는데 이게 백성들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자신들을 위한 정치였던 거죠. 그리고 일부 사람들은 강도 정부가 문화적으로 굉장히 뛰어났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때 국력을 비축해서 대몽항쟁에 하는 국력을 기르는 것이 필요했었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거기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치생활을 많이 했고요. 그다음에 강화를 위해서 성벽 구조를 다양하게 만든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팔만대장경을 우리가 만든 것은 정말 인류사의 큰 업적이죠. 그런데 한편으로서는 그 시기에 팔만대장경을 만드는 것이 꼭 필요했을까? 더 중요한 것은 백성들의 안위를 위해서 국력을 보존하고 구제를 확충시키는 것.
예, 그- 저는 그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한 무신 정권은 단순히 대몽항쟁의 선봉에 섰다는 것만으로 역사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얻는 것은 저는 반대를 해요.
네,
그런 면에서는 생각이 일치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국은 음, 삼별초가 거부하고 지금 저항을 했잖아요.
네,
근데 당시 전략적으로 보나 국제질서로 볼 때 우리가 강도 정부를 포기하고 출륙한 거는 바람직하지만 한편에서는 그 이후에 당시 정권들이 얼마나 자주적이었는가. 아무리 원나라는 국제질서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집단의 자주성을 어느 정도는 보존하고 그다음 백성들에게는 어느 정도 삶의 안전을 보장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저는 똑같이 그들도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 당시 때 무신 정권이건 아니면은 그 이후에 또는 그 이후에 등장 신진사대부건 간에 당시 백성을 위한 정치라는 측면에서는 실패했다고 보는 거죠.
네, 동의합니다.
네. 그 삼별초의 문제가 있는데 삼별초가 <clears throat> 몽골이라든가 특히 그 당시 때 원이죠. 원나라에 저항했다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백성들과 더불어서 진도 정권 일 년, 그리고 제주도 정권 삼 년이죠? 사 년인가요?
천이백칠십삼 년에 소멸됐는데 삼별초가 본격적으로 일어난 거는 천이백칠십 년 무신정권의 임유무가 살해되고 난 뒤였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럼 몇 년으로 봐야 되는 거죠?
약 삼 년 정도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 정도로 봐야겠죠. 이 삼 년 일의 기간 동안에 사실 삼별초는 굉장히 눈부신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개경 근처까지도 공격을 하고 삼남지방 일부를 석권하고 많은 그 식량들이라든가 이런 물품들을 삼별초 정부에 소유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데 한편으로 보면은 역시 그것이 전체적인 입장에서 볼 때 고려의 멸망, 고려의 부패 이런 것들을 앞당기는데도 역할하지 않았나 싶어서 삼별초의 그 자주성은 높이 사지만은 현실적 판단이라는 면에서는 우리가 동시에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역사란 건 그렇잖아요. 지나고 나면은 결국 현실적인 것보다는 명분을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삼별초로 인해서 우리가 손해본 거는 덜 생각하고 삼별초로 인해서 우리가 가졌던 자긍심 문제는 높이 평가하는 거죠.
네.
그
게다가, 예. 게다가 그 진압 과정에서, 아, 다만 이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별초가 저항을 한 건 사실인데 이걸 진압하는 과정에서 몽골이 저지른 만행이 상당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또한, 음, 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삼별초에 대해서 입은 피해도 상당하지만 결국 외세인 몽골과 당시 그 앞잡이였던 고려 정부에 대한 분노가 더 강해서 삼별초를 결과적으로 미워하게 된 것이 아닌가.
그렇죠. 홍답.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그런 인식이 연장돼 있고.
네. 네.
참고사 말씀드리면은 당시에 삼별초의 나쁜 의미로 잔당이고요. 좋은 의미로 삼별초의 잔여 세력 또는 독립 세력들이 일단 제주도를 탈출해가지고 어디에 갔는데 그들이 지금 오키나와인 유국으로 갔다는 설들이 제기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오키나와 지금은 수리성이라든가 이 주변 지역에서도 고려랑 연관된 유물들이 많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를테면 고려기와도 발견되고 몇 년 전에는 명문이 새겨져 있는 고려기와도 발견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그 이전에도 고려와 음, 그리고 유국 그리고 표류 기록도 있고 그런데 일단 일부에서는 삼별초의 세력들이 당시 유국으로 갔다는 주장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어허 몽골의 대초원 늑대와 달려가자.